오늘은 드디어 에일리언 클리어하는 날입니다. 어제 하다가 빡이 쳐가지고 그냥 중간에 포기했는데 오늘 마저 해볼게요. 어떻게든 엔딩 보겠습니다. 영화 시작하는 줄 알았는데 영화 실제로 이제 영화에 바탕한 게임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영화 배급사랑 관련이 있지 않을까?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 나 지금 자다 일어나서 공포를 모르는 상태야. 내가 지금 자다 일어났거든? 그래서 공포라는 걸 지금 모르는 상태거든요? 다 덤비라 이 말이야. 근데 어디로 가야 돼? 내가 이제 막 자다 깼어. 막 자다 깨면은 급대가리를 상실한다고 사람이. 아무것도 몰라. 아, 기억났다. 스글. 에일리언 나와요. 이제. 에일리언만 나와? 아니요. 다른 것도 나와요. 아! 맞다. 리볼버. 아씨, 스글. 장전! <laughs> 아니야, 장전했어야지. 어떤 상황이냐? 이제 막바지이기 때문에 주인공이 이 에일리언 둥지에서 탈출하고 빨리 우주로 나가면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거의 끝났어요. 진짜. 완전 거의 끝났어요. 진짜 완전 거의 끝났습니다. 저 새끼 에일리언이 성가셔요. 아! 와이! 쐈잖아! 쐈잖아! 아니, 쐈잖아! 센터님 어서오세요. 에일리언이 그 영화 에일리언 맞아요. 에일리언 영화에 나오는 리플리 있잖아요. 여자 주인공. 그 여자 주인공의 딸 이야기예요. 그 딸이 엄마가 행방불명이 돼서 에일리언 사건 때문에 딸은 무슨 상황인지 모르잖아. 엄마를 찾아서 그 항해를 떠났는데 우주로 딸도 엄마랑 똑같이 이 에일리언 사태를 겪는 그런 슬픈 이야기예요. 똑같은 패턴일까? 나 에일리언 사실 원작을 보진 않았어요. 아니! 아니 왜 못 맞추지? 희망이 없다고. 아, 엔딩이 희망이 없어? 에임이 왜 이러지? 야, 엔딩이 무슨 사태지 이거? 심각한데? 잠깐만. 달려들 때 주둥이에? 그냥 아무 때나 쏘면 되는데 왜 그걸 못 맞출까 나는? 아무 때나 쏘면 되는데. 화방은 아끼고 있어. 왜냐? 화방은 다 큰 에일리언 쫓아낼 때 써야 돼가지고. 잘하는 짓이다. 아니 왜 이걸 못 맞추지?
뭐 이걸 못 맞추지? 아, 영화에선 달려들 때 주둥이 써요. 산탄총 쏠게. 아, 빡쳤다. 야, 빡쳤어. <laughs> 난 싸울 땐 언제나 최선을 다한다. 그 상대가 초등학생일지라도 말이지. 처음부터 산탄총 쏠걸. 지금만 마우스 쓰라고? 아, 패드로 써서 그런가? 에일리언의 아이가 갖고 싶으셨구나. 요새 대한민국이 저출산으로 고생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따그닥따그닥 소리 들린다. 들리죠, 소리. 어? 뭐 오냐 너네? 이상하다. 이상하다. 난 지금 자다 깼기 때문에 공포심 따위 모른다! 서블게임 씨. 공포심 따위 모르는 사람이 어딨다고? 없네요. 없네요. 집에 갔나봐요. 이거 안, 거지 같은 짓 하지마! 제발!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여기.
Verlaine! Verlaine, are you there? Please tell me!
Ripley! I thought I'd lost you. We're being dragged down to Sevastopol. The gravitational pull has twisted the rig and we can't get free from the station.
What do you need me to do?
Get out the airlock and easy.
lag. 에일리언 아니에요. 맞아, 아이들. lag 뭐냐? 아! 아! 아, 미친 게임 아니야! 아이씨! 아니, 이게 어디, 이런 게, 아니, lag 때문에 죽은 게 어딨어? 가끔 컨트롤러가, 그러니까 lag 유발하는 게 컨트롤러가 lag을 유발하는 거거든요, 이게? 누가 나 크리스마스 선물로 엑스박스 컨트롤러 좀 새로 사줘. 컨트롤러가 접속이 끊기면 가끔 이래요. lag이 걸려요.
아니, 여기서부터 해야 되잖아. 다 죽여버릴 거야. 샷건은 답을 알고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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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심한데? 아, 레컨 보여드릴게요. 딱 기다려봐. 남항랑이님 어서오세요. 샷건은 훌륭한 대화 수단이었었는데 이제 아닌가봐. 자, 아까 누가 얘기한 것처럼 그냥 마우스 쓸게. 지금. 어? 마우스 안 움직여. 아, 이게 패드로 한번 시작하면 마우스가 안 움직이는구나. 훌륭한 대화 수단이라고 생각했는데 왜 명중을 안 하냐고! 아니, <laughs> 나 그거 쌌다고! 분명 쌌다. 나는 분명 쌌다. 마우스로 쓸게요. 어쨌든 네, 에일리언의 영화에 나오는 주인공의 딸 이야기인데 지금은 거의 엔딩이라서 스토리 궁금하신 분들은 나중에 유튜브 다시 보기 채널에 다시 보기 에일리언 한번 보세요. 나름 재미는 있어요. 별것도 아닌 것들이 말이야. 까불고 있어. 방이 어두워서 그런가 더 무서워요. 진짜 나 어제 울었어요. 나 진짜 어제 울었어요. 막 농담하는 것 같지 내가. 나 진짜 어제 울었어요. 그냥 울었어요. 그래서 깜놀. 굳이 이런 소리를 내야 되냐? 어? 아니 굳이 이런 소리를 내야 돼? 그지 깽깽이 같아. <laughs> 대화가 불가능한 개체라서. 그치. 외계인들은 대화가 안 되지. 아저씨들의 추억팔이용 게임 정도 아닌가. 엄청 명작이에요. 그러니까 게임 자체는 내가 공포게임 혐오하는 거 아시죠? 내가 공포게임을 정말 혐오하고 싫어하는데 게임 자체는 진짜 와, 이거는 정말 게임계의 역사에 한 획을 그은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진짜로 믿으셔도 돼요. 정말 나처럼 공포게임 싫어하는 사람만 아니면
Verlaine, are you there? Please tell me.
나처럼 공포게임 싫어하는 것만 아니면.
I thought I lost you. We're being dragged down to Sevastopol. The gravitational pull has twisted the rig and we can't get free from the station.
공포게임이지. 완전 공포지. 완전 공포던데.
What do you need me to do?
Get out the airlock and EVA over to the maintenance platform. There are explosive bolts on the emergency release. Hurry! Sevastopol is going fast!
Won't let you down!
어제? 어제는 사람 많이 있었어. 다행히. 그래서 나 개빡쳐가지고 <laughs> 가는 것까지 봤어, 새벽에. 빡종하는 것까지 보고 세이브다. 죽을 상황에서도 <laughs> 파밍하다니 역시 마련님. 아이, 파밍은 해야지. 실력이 딸리면 아이디라도, 아니, 아이템이라도 먹어야지. <clears throat> 나 왜 죽은 거야? 아니, 왜? 근데 저장했는데? 나 그럼 이제 무한대로 죽는 건가? 부모님이 연애할 때 처음 본 영화가 에일리언 2예요. <laughs> 그래요? 아! 잠깐만. 어? 아, 이게 일어서 있으면은 죽나? 아닌데? 야, 잠깐만. 야, 나 죽기 직전에 세이브 때려가지고 이거 어떡해? 안 돼! 아니야! 아, 이건 아니지. 대전 놀러가서 친구랑 노느라 못 봤다고? 아니! 잠깐만. 처음부터 다시 아니야. 오늘 구급약 먹어야 되는데 먹을 시간이 없지? 리 제로부터 시작하는 에일리언! 살았다. 오우씨. 살았다. 회귀물을 찍을 뻔했네. 리 제로부터 시작하는 공포게임 할 뻔했네. 진짜 오늘. 아씨. 에일리언 맞아. 요즘 트렌드 따라가는 줄 알았다고? 요즘 저런 것들은 왜 이렇게 게임을 못해? 선생님, 제가 못하는 거지. 요즘 젊은 것들은 게임을 잘하더라고요. 어? 내가 못하는 거지. <clears throat> 크흐. 요즘 젊은 것들은 게임을 잘하던데. 왜 이렇게 근데 기울어 있냐? 뭐 어디 아프냐? 아, 아프겠지. 이 정도면은 근데. 하긴. 아플 법도 해.
근데 게임 자체는 정말 명작이에요. 늙었다고 자백하셨어. <clears throat> 오, 무슨 상황이냐? 이 에일리언 사단도 났을 뿐더러 뭐 우주선이 지금 말이 아니죠. 그래서 근처에 지나가던 다른 우주선이 도와준다고 교신을 받아서 이 교신 받는 데만 진짜 한 4시간 걸렸어요. 트랜스한테 교신을 받아야 해. 그것만 스토리 내내 계속. 아, 진짜 와, 이건 진짜 본인이 직접 해보세요. 한 편의 영화를 봤다? 아니요. 한 편의 영화가 있는데 그 영화 속 주인공이 되는 기분이에요. 정말로 너무 소름이 끼치고 너무 짜증이 나고 너무 무섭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화 주인공이 된다면 딱 이런 기분이겠다를 게임으로 완벽하게 표현했어요. 정말 이보다도 더 영화 주인공의 심정을 대변한 그런 게임은 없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저는 정말 명작이라고 생각하는데 엔딩이 너무 질질 끄는 게 좀 실망이긴 했어요. 그래도 뭐 볼륨은 좋아서 근데 내가 공포게임을 싫어하니까 엔딩을 질질 끄는 거 개빡쳤거든. 지금 클리어 한 5시간, 6시간 전에 클리어각이 보였거든? 스토리가? 아, 너무 마지막에 탈출을 해야 돼. 아, 근데 뭐가 끊겼어. 발전기가 끊겨서 발전기를 켜자. 근데 발전기를 켰는데 또 뭐가 고장이 났어. 이번에 또 뭐가 고쳤는데? 자꾸 이런 식으로 엔딩에 뇌절을 트리플절을 쳐서 난 좀 실망했지. 아, 리플리 그 에일리언 여주가 이때쯤 임신을 했었나? 내용이 임신했었구나. 옛날 영화라서 기억이 잘 안 나요. 우주로 튕겨나가실 거예요? 아니야. 네, 한 풀리게? 그러니까 그게 어제 에일리언을 수십만 둥지째로 아작을 냈었어요. 폭발을 시켜가지고 주인공이. 근데 난 그게 끝인 줄 알았지. 끝이 아니더라.
I'm here, Verlaine.
어쨌든 이 게임은 정말 정말 저처럼 쫄보가 아닌 사람들한테 추천해요.
Mechanisms to unlock the manual release. I see them.
이보다 게임을 영화 같이 만들 순 없어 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어딘데? 여기 있다. 네, 딸, 지금 제가 플레이하고 있는 이 캐릭터가 딸이에요. 지금 제가 딸이에요. 얘 이름이 리플리잖아요. 원조 영화, 오리지널 영화 주인공도 여자 주인공 이름도 리플리예요. 그 딸이 자기 엄마가 실종이 돼서 찾으러 가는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찾으러 갔다가 지금 결국에 자기 엄마가 어떤 일을 겪었는지를 엄마가 남긴 그 음성 메시지를 듣고 알았어. 지금은 이제 탈출하는 과정. 다 끝을 내고, 모든 여정의 끝을 내고.
<clears throat> 모녀가 나란히 에일리언 사태를 겪었으니
Ripley! Ripley, are you still there? I set the airlock to auto.
비상방출 볼트를 폭파시키시오. 이거 너무 빨리 끝나겠다고? 엔딩 봐야지 오늘. 에일리언 열심히 퇴치하고 떼어내고 도망갔더니 그 아줌마가 에일리언 나와서 그 아줌마랑 에일리언이랑 같이 자살하는데 그걸 또 어떻게 여자 복제해서 부활을 시킨 게 3편. 아, 그런 거예요? 아, 에일리언 스토리가 꿈도 희망도 없지. 그렇긴 해. 수동 조작하는 거예요? 아니요, 그냥 one button one touch 3강냉이 식이에요. 버튼 하나 누르면 작동. 진짜 잘 만들었어요, 게임. 옛날 게임이에요. 참고로 엄청 옛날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이 정도 퀄리티란 것 자체가 대단하죠. 옛날 게임인데도. 우리도 언젠가 외계인과 전쟁을 하겠죠. 할라나? 나도 그게 항상 궁금해. 있을라나? 하려나? 없지 않을까 싶은데 확률적으로는 없을 확률이 더 높긴 한데. 오! 오! 애 선생! 애 선생 여기 무슨 일인가? 아니 애 선생 이러지 마시게. 이러지 마시게 애 선생! 그렇게 리플리가 타고 있었던 폴 세바스찬호는 네, 박살이 나네요. 가루가 되어버렸습니다. 저게 모든 에일리언 사태의 근원 시작이었습니다. 이 게임에. 그치. 함교로 가시오.
Verlaine, I'm on my way up to the bridge.
드디어 끝이구나. 드디어. 진짜 드디어. 아, 진짜 이 게임 때문에 내가 얼마나 고생. <coughs> 외계인 방문의 증거는 있다고요? 아, 진짜? 미쳤네. 소름이네. 드디어 엔딩이 있네요. 이 게임 때문에 정말 내가 고생 고생 개고생.
Verlaine?
내가 진짜 얼마나. 와, 설마 마지막에 어떻게 된 거지? 어때, 일단 구조선 타자마자 에일리언 보고 긴급 탈출한 것 같은데? <laughs> 에일리언 오리지널 주인공인 딸이면은 남매인데 에일리언 왕자 그건데 남매인데 <laughs> 후회할 공격을. 결국 우주로 날아가는 엔딩. 리플리는 결국 끝인가? 와, 근데 오리지널 영화랑 비슷하게 갔구나. 그럼 후속작을 가리키는 건가? 이건 근데 진짜 후속작 나오면 사람들한테 인기 엄청 있을 거예요. 우리가 빠르게 엔딩을 봐서 그렇지.
Destroyed.
다시 보기 나중에 한번 어떤 일이 있었는지 다시 보기 한번 보세요. <gasps>
축하드리면서 쿨돈네.
레드레드님 16,900원 감사드립니다. 진짜 감사드립니다. 어제쯤 되니까 오기가 생겨서라도 깨고 싶더라고 이거를. <clears throat> 요즘 젊은 것들은 겁이 많아요. 라떼는 말이야. 선생님 요즘 젊은 것들은 겁대가리 상실했더라고요. 이 겁은 저만 없는 거고. <laughs> 나만 이상해. 나만. 하긴 내가 젊은 것들이 아니게 된 건가 이제? 이제 요즘 젊은 것들의 반열에서는 너무 벗어났을까? 하여간 이 2014년에 나온 게임치고 정말 잘 만들었었고, 내가 귀신 나오는 건 싫어해요. 귀신이 나오고 무조건 그냥 기괴한 걸로 호러하는 것보다도 이게 스릴러의 장르로선 정말 지구상 최강의 게임이 아닌가. 네, 제가 감히 얘기를 하고 싶네요. <clears throat> 스릴러 게임계의
With a little luck,
최강의 게임.
the network will pick me up. This is Ripley.
엔딩. 아망님 어서오세요. 다시 보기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거 오늘 거 짧으니까 합쳐서 올릴게요. 그 엔딩 부분만. 엔딩 부분만 보셔도 뭐 큰 무리가 없지 않나.
Signing off.
스토리를 지금 봤는데 마지막에 그 눈을 딱 뜨면서 빛이 비쳤잖아. 결국에는 주인공이 구조를 받고 끝이래요. 스토리에. 그게 끝이래. 결국은 구조를 받는데요. 이 고생을 하다가. 근데 결국 구조를 받았는데 또 다른 우주정거장에서 단 한 마리의 에일리언 때문에 또다시 우리가 겪었던 그 에일리언 사태를 겪어 똑같은 상황에서 다른 생존자 4명과 탈출을 감행하는 것이 후속작 에일리언 블랙아웃의 이야기라고 합니다. 후속작 예언이 맞네. 미쳤네. 수고 많으세요. 감사합니다. 구조 받았는데 구조당한 그 우주정거장에서 또 똑같은 에일리언 사태가 벌어져서 다시 또 사활을 건 생존극을 벌여야 되는 게 후속작의 이야기라고 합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에일리언 재밌었습니다.